엄마, 난데 수진이 좀 챙겨줘요. 미안.
난 괜찮으니까 아유 신경 쓰지 마라.
어, 엄마. 아, 나 이번 주도 너무 바빠서요. 어, 다음 주에 갈게요.
괜찮아. 아이 바쁜데 못 오는 거 어떡하니?
어, 미안.
엄마, 병원 좀 가요. 병 좀 키우지 말고.
괜찮아질 거야. 너는 아픈 데 없지?
괜찮다, 괜찮다, 괜찮다. 평생 챙겨주는 사람은 없었어도 챙길 사람은 많았던 당신. 고맙습니다. 당신 덕분에 우리는 이렇게 괜찮으니까요. 그 마음처럼 당신의 평생과 나란히 언제나 괜찮은 당신 편이 되겠습니다. KYOBO 평생 든든 서비스.